그 여행을 떠나게 된 거는 결정적인 계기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한 지하상가를 갔는데 이제 그 한 50%가 다 문을 닫았어요. 그러니까 망해가는 지하상가였는데 제가 거기서 진열 강의를 한다고 해서 그 시장이 살아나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저도 이제 들었는데 거기서 제가 이제 처음 있었던 직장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 처음에 있었던 직장이 보세 옷가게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오늘날의 재벌이 된 그런 그룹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 얘기를 딱 하는데 그 아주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나도 여기 30년 장사했는데 똑같은 보세 옷가게 난 왜 재벌 못 됐냐고, 왜 망해가는 상가에 있는지. 그래서 그 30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까. 그리고 저도 그때 이제 경력이 20년 됐으니까 10년밖에 안 남았는데 나는 그러면 도대체 뭐 하고 있는가라는 그 상가의 아주머니를 통해서 제 모습이 사실은 투영이 됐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열심히 일해요. 소상공인 분들이 정말 하루에 14시간, 16시간씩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데도 왜 재벌이 못 될까. 근데 결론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일하는 시간, 그리고 배우러 가는 시간, 도전하는 시간을 이제 배우고 도전하는 시간을 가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20년 동안 열심히 하기만 하고 배우고 도전하는 시간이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몇 년 동안 쭉 했어요. 쭉 하다가 가장 피크일 때 떠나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행 떠나기 전에 이제 강연도 많고 회사 일도 엄청 많을 때였어요. 그런데 이제 다 그만두고 배우고 도전하는 시간을 제 인생에 선물을 주기로 하고 이제 짐을 싸서 그냥 한 달 만에 가자, 뭐 특별한 계획도 없이 일단은 떠났어요. 떠나고 보니까 다 해결이 되고 또 준비 없이 떠나니까 힘든 점이 상당히 많았죠. 그러니까 40이 넘은 나이에 떠났으니까 이제 체력적인 한계 그런 것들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전도 젊을 때 해야 된다는 거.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몸이 힘든 것보다는 얻는 게 많았으니까 좀 즐겁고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 중에 강도도 만나고 이제 건청강도 만나가지고 노트북하고 다 털렸어요. 그래서 책에 몇몇 사진은 이제 구글이나 뭐 이런 데서 <laughs> 이게 출처를 밝히고 썼는데 이제 찍은 사진들이 다 강도가 가져가가지고 노트북이랑 그리고 또 아마존에서는 비행기가 불시착해가지고 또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고 뭐 소매치기는 뭐 늘 당하는 거였고 그러니까 쉽지 않았어요. 이제 집 떠나서 1년간 생활한다는 게 그랬는데 정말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제 인생에. 돌아오고 나니까 또 다 추억이 되네요. <laughs>
그 우선 그 전통시장 150군데를 선정을 하실 때 뭔가 기준이나 그런 게 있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사전에 조사 안 하고 갔어요.
아, 그래요?
네, 사전에 이렇게 남들이 올려놓은 거를 보지 않고 떠났어요.
어떻게 그러면 그게,
그 지역에 딱 도착해서 그 지역의 게스트하우스에 저희가 도착을 하잖아요.
예, 아, 예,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너네 어느 시장 가냐? 너네 traditional market이 어디냐?
예, 아, 아,
동네 사람 어디서 장을 보냐? 이렇게 해서 물어서 갔어요. 그래서 거의 그 지역 사는 사람들이 자주 가는 시장 위주로 다닌 거죠.
현지에서 그냥 공부를 하시고 직접 조사하고,
예, 현지에서 이제 그러니까 딱 도착하면 너네 <laughs> 시장 어디야? <laughs> 이것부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다른 일정을 잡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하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그 남들이 가보지 않은 시장, 그 지역 사람들만 가는 시장, 이제 그런 시장들을 많이 발견하게 됐죠.
음, 음,
예, 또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들어간 데도 많아서 지나가다 보니까 어?
음,
시장 있네. 사람들이 모여 있네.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된 시장도 많았고.
어.
예.
저 이제 책을 읽다가 이제 그 시장들이 너무 이제 잘 선정해 주셔가지고 유명 시장을 이렇게 미리 조사하고 이렇게 가신 줄 알았거든요.
네. 아니요, 아니요. 유명 시장 조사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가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시장들이.
아, 아,
예, 현지에서.
그 여행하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뭐 사람이나 경험이나 아니면 뭐 그 시장이나 그런 장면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궁금한데요.
음, 음. 정말 시장은 너무 많아서 뭐 다 얘기하기는 그런데 그 독일의 빅토리얼의 마켓이라고 거기에 저희 나라는 거의 똑같잖아요.
음, 음,
아케이드가 있고 밑에 점포가 쭉 있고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가 다 똑같아.
음, 음,
시장 컨디션이. 그런데 아케이드가 시장 활성화의 전부인가? 지붕을 덮는 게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건가?
음,
이제 이런 고민이 저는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음, 음,
획일화시키는 거. 시장을 전통이 없어지고 그 지역의 문화가 녹아들지 않는 게 되게 안타깝다는 생각이었는데 독일에 갔는데 시장에 숲이 있어요.
음,
시장 중앙에.
어,
그리고 거기에는 1,000명이 함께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요. 식탁하고 의자가 있어요.
어, 숲속 안에?
1,000명이. 숲속 안에 시장을 둘러싸고 이렇게 숲이 중앙에 있고 양쪽에 점포들이 쭉 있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런데 거기에 이제 비어 가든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맥주가 이제 시켜가지고 먹고 이제 맥주 마시고 이제 장 봐서 돌아오고 이런 건데 그걸 보면서 우리나라에도 막걸리 가든 뭐 이런 거 있으면은 <laughs> 전 세계 관광객들이 오면 좋겠다.
아, <laughs> 음,
근데 그 시장에 또 하나 특이했던 게 그 올리브 가게 아저씨가 올리브를 팔다가 돌아가시잖아요.
음,
그러면은 거기에 한국 같으면 뭐 건어물 가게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올리브만 팔 수 있어요.
예,
200년 동안 그렇게 해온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엄마가 아기를 데리고 시장에 와요.
음,
근데 이 아이가 엄마가 됐어요.
음,
할머니를 얘기할 때 여기 올리브 가게에서 할머니랑 여기 올리브 사 먹던 데야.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문화가 200년 동안 계승이 됐다는 거예요.
음, 음,
어마어마한 거죠.
음,
앞으로 50년 뒤에 이런 추세라면 아마 우리가 앞으로 50년 뒤에 전통시장을 박물관에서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음,
10년에 40%씩 줄어든다는데 50년 뒤에 어떻게 될까? 100년 뒤에 시장이 남아있을까? 저는 이런 의문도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시장을 활성화시킨다는 게 한 개인, 한 시장, 한 지자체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전 국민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시장 상인들은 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을 가져다 놔야 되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좋은 시너지를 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지금 시점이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 그런 나라들은 다 특색 있는 시장이 있는데 왜 한국은 <laughs> 전통시장이 이게 죽어가고 있는 그런 혹시 이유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는지 궁금한데.
네. 저는 그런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근데 처음에 방향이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경을 마트처럼 만들어야 되겠다. 환경을 깨끗하게 하면 손님이 올 거야. 마트에 손님이 가니까.
음, 음,
그래서 그냥 마트처럼 한 거예요. 근데 마트는 사람과 제품이 만나는 시스템이에요.
음,
근데 시장은 어때요? 사람과 사람이 만날 수 있는 커뮤니티의 중심지예요. 근데 그거를 마트처럼 만들려고 하니까 마트도 아니고 시장도 아닌 어떤
음,
형태의 시장이 나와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시장은 더 문화 공간처럼 만들고 더 전통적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마트와 경쟁할 수 없는 독특한 문화를 만들고 거기에 앞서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한국형 전통시장은 무엇이다라는 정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우리가 대기업 보면 대기업의 심볼이 있고 대기업의 어떤 기업 정신이 있고 그 밑에 전국에 있는 대리점과 지사들이 쫙 포진을 하죠.
음, 음,
근데 지금 제일 위에 한국 전통시장은 무엇이다라는 컨셉이었기 때문에 각 지자체에서 자기들 마음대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한국형 전통시장을 보려면 어디를 가야 되냐는 거죠. 현재 없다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것부터 먼저 확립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혹시 남대문이나 동대문 시장 같은 거는 그 어떤 음, 음,
남대문 시장을 한번 볼게요. 남대문 시장이 700년 됐다고 하는데 어디서 700년을 느껴져요?
음, 그냥 <laughs> 예, 예, 아, 그렇죠.
안 느껴지잖아요. 그냥 빌딩이잖아요. 그걸 보려고 외국인들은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전통시장이에요? 그냥 시장인 거죠.
아, 아, 그렇죠.
전통이라는 말을 붙이면 안 되는 거죠.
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네. 고민이 많아요, 저도. <laughs>
<laughs> 그 그 여행을 통해서 분명히 또 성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보고 뭐 배우고 깨달은 특히 이런 이런 성장을 좀 많이 한 것 같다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
네. 네, 네, 네. 옛날에는 이렇게 숲 안에 갇혀서 이렇게 나무들에게 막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열이라는 그거 하나에 그냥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숲을 나와서 숲을 보니까 숲 전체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렇게 그 뇌의 확장, 마음의 확장, 그런 확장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사람이. 그래서 자기가 사는 곳을 한번 떠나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편안하고 안정적인 어떤 삶에서 한번 도전하면 진짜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 자기 자신에게 도전할 기회를 주는 게 아닌가. 그러면서 저는 제가 지금까지 20년 동안 해왔던 어떤 일보다 이 1년에 가장 큰 확장이 일어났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삶의 철학, 전통시장을 바라보는 철학, 이런 기법이 아닌 철학이 생겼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물론 여행을 하면서 워낙 긴 시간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동을 하면서 사람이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면 생각이라는 걸 못해요. 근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을 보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이 지식의 확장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내가 뭐 건청강도도 만나고 온갖 산전수전을 다 겪고 나니까 이제 웬만한 것에 조금 담담해지는 그런 어려움에 이렇게 담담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인터뷰도 여행 대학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여행과 이렇게 도전이라는 선물을 많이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이 확장이 어떻게 일어났냐, 뭐가 일어났냐, 이거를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 본인이 직접 경험해 보시면은 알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방금 이제 그 1년의 여행이 본인의 그런 지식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확장을 일으켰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또 한 번의 <laughs> 그런 프로젝트 여행을 뭐 생각하고 계신 거나.
해보고 싶은 건 있어요. 제가 여행을 하면서 그 뉴질랜드의 어떤 아시아 부부가 하는 한 가게를 이렇게 점포 진열을 바꿔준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걸 하면서 되게 재밌고 보람 있었거든요. 나중에 이제 이런 게 좀 괜찮아지면 정말 한국 그 상인들 있잖아요. 전 세계에 다 있어요. 그런 상인들의 점포의 VMD를 도와주면서 여행을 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뭐 버스나 이런 걸 싣고 VMD 도구들하고 지원자들 좀 모아가지고 그 정말 실질적으로 제가 가진 재능으로 도와주면서 여행을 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죠?
<laughs>
<laughs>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